오늘은 Father's Day라 남편 족발 만들어서 줄 거예요. Happy Father's Day. 어때, 족발 맛이?
맛있어요.
맛있어? Happy Father's Day. 그 전에 살던 동네에 trail에 왔어요. 오늘 Father's Day라서 남편 맛있는 거 해주고 산책 나왔어요. <laughs> 앞에 남편이랑 막, 막내가 걸어가고 있어요. 그 전에 살던 데는 바로 집에 가까운 데 trail이 있어서 산책하기 참 좋았거든요. 뭐 지금 살던 집에서도 조금 걸어올 수도 있고 오늘은 차 타고 왔어요. 막내가 점점 자라서 아빠랑 눈이 똑같아지고 있어요. 햇볕이 되게 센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그늘도 있고 새소리도 들리고 너무 좋네요. <laughs> 새소리 들릴 때니까 동네 개들도 막 짖어주네요. 가까운 곳에 이런 예쁜 곳이 있어서 이렇게 산책도 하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그 전에 살던 동네 바로 뒤편이 이 trail이에요. 살던 집의 뒷모습이 뒤가 이곳이거든요. 그때는 애들이 어리고 너무 바빠서 정말 가끔씩 올 수 있었어요. <laughs> 바로 집 뒤가 이곳인데도요.
<laughs> 이렇게 작은 숲속이라서 그늘도 있고요. 너무 시원해요. 이 숲만 딱 보면 주택가라고 생각이 안 될 정도로요. 조용해요. 와, 물이 아직은 없어서 이렇게 음, 작은 계곡 같죠? 새소리만 들으면 굉장히 깊은 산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개울에 이쪽엔 좀 물이 있어요. 쓰러진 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와, 좋네요. 이렇게 좋은 곳인데 산책하는 사람이 지금 저희 셋밖에 없어요. 이 안에 들어오니까 아주 시원해요.
쉬는 날 이렇게 산책 나오고 아빠랑 아들이 여름 휴가 이야기하고 소소한 행복이에요. 아, 여기 나무 있는데 big spider가 있어요. Wow. 소금쟁이도 있고 big spider. 여기 이렇게. 와. Wow. 으,
뱀 안 나왔어?
귀엽네.
아, 일단 안 도망갔어?
조그만 돌다리.
Uh,
<laughs> 돌다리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 같다. 뱀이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왜 나무를 흔들어?
물배 많아 여기.
어?
I do not want that spider to come out.
왜 뱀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나무 흔들어? 어, 거미가 그래도 붙어있어, 아직도. 자기 흔드는데도 그렇게. Oh my god. 주연이 뭐 있어? 찾았어? <laughs> 그 거미를 한번 띄워주고 싶어, 그렇게? <laughs> 그냥 두지, 왜.
저거 봐, 저거 봐. 저 수영하는 것 봐.
It's swimming?
Oh my god. 아빠가 드디어 뛰어서 저기 도망갔다, 야.
It swims? Oh my god.
어, 기어 올라갔어. 거미가 그러겠네. 나의 고요를 깨네, 이것들이 그러겠네.
I'm gonna try catching a little fish.
아, 어지러워.
<laughs> Catching little fish? 아, 나비야? 까만색 나비야?
말잠자리.
말잠자리야?
응.
어.
여기 있잖아, 말잠자리 이거.
어, 마, 봤어. 말잠, 근데 까만 거 나비인 줄 알았더니 말잠자리야?
진짜 잡기 어렵지, 얘가.
어?
잡기 어렵다고, 얘네들은. 계속 도망가, 얘네들은.
<laughs> 걔네가 그렇게 쉽게 잡히면 살겠어. 와, 여기 모습은 너무 잔잔하고 물이 얕은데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우리 집 주변에 내가 가꾸지 않아도, 내가 소유하지 않아도 이렇게 예쁜
돌 통에 던지면 먹을 거, 먹을 거 잡아서 달려온대?
Oh my god.
자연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Look at this rock. Almost in the sky.
와, try!
Oh, no.
우와! Two times. Wow, my God! 지연 good job! 와, 지연이 잘하네. 어, 이번엔 two times. Three times. 와. 오!
아빠가 보여주겠어.
어, 아빠는 two times.
화려한 있잖아.
Appa's old.
Oh my god.
<laughs>
Oh crap.
Oh my God, 우리 아들 잘하네, 막내.
어,
응?
어.
Wow. 인물 가재가 지저분해도 산다고? 어. 너무 조그맣고 색깔이 그래서 잘 보이진 않지만 가재가 되게 많네. <laughs> 아.
Oh my god. Oh my god, Appa, look. Oh my god. Look at this rock. Look at this rock. Oh. No!
<laughs>
Oh, I could have had, could have had a better one.
Better one?
No.
음. 오, 근데 three times.
It's not, that's not good at all. Mediocre.
오, 잘한다.
Wow!
Wow.
Better one. I can do this.
<laughs> Wow. 나무가 이렇게 쓰러졌는데요. <laughs> 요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재밌어요.
아빠 어디다.
저기 squirrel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Oh my god. 아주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Hey. <laughs> Hey. 얼음이야? 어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어? Hey. <laughs> 어? Bye. 나 가야 해. Hey. <laughs> Bye. 한국에 가면 수목원에 들어와야지 이런 작은 개울, 조용한 나무숲에서 걸을 수 있잖아요. 저희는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어요. <laughs> 우, 우, 아들 잘하네. 나무가 쓰러져서 다리를 만들었어요. 저기는 사슴이 있네. 와, 나무가 쓰러져서 이렇게 건널 수 있는 다리를 만들었어요. 음, 어디선가는 잔디 깎는 소리도 들리고요. 새소리도 들리고. 아들 뭐 봐? 응?
Nothing.
Nothing?
My God. 자기 맨발로 가는 거야? <laughs>
I'm not doing that.
엄마도 싫어. 이제 한 시간 반 넘게 걸었어요. <laughs> 이제 반대로 해서 short way로 지금 집에 돌아가고 있어요. 한 시간 반 넘게 걸으면서 우리가 만난 사람은 네 사람이었어요. 네 사람, 그리고 두 사람이 끌고 온 개 두 마리. <laughs> 그게 다예요. 이 trail을 걸으면서 우리가 만난 거는 사람들은요. 여기 사슴이 있는데요. 숫사슴인가 봐. 뿔이 아주 조그맣게 <laughs> 아주 뽀송뽀송한 뿔이 뿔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laughs> 아이고, 응? 거기 그렇게 있어? 어머, 너무 너무 귀엽다, 야. 어? 오늘 두 시간 잘 걸었네. 어? 주연아, 오늘 아빠 날 Happy Father's Day. 주연이도 해봐.
Happy Father's Day.
<laughs> 고마워.